오늘도 밥동매를 하고 있는 건깨비. 망토 스펙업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직접 망토작을 하게 되는데.
그래도 최근에 여기 와서 토비포창은 계속 먹었던 것 같거든? 늑영 올 때마다. 그러니까 더 잘 뜰 수도 있겠지, 아이템이. 아공도 먹었고 최근에 그래도 물약값을 좀 달달하게 벌었다. 그래서 이제 그때 좀 버텨야 된다. 그래야 또 이렇게 재밌는 트리도 해보고 할 수 있죠. 토비 또 먹었네? 이거 토비 올 때마다 먹는데 그냥? 아, 그래서 진짜 스펙업을 망토가 맞겠지? 그나마? 지금 내 덱스 5짜리 끼고 있으니까 luck 8로 만약에 띄운다면은 지금 나한테 최고의 spec up까지는 아니겠지만 조금의 spec up은 할 수 있단 말이지. 돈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. 직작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진짜. 계속 지금 어떻게 하면 내 이 험난한 시프 인생에 길을 열 수 있을지 고민이 되는데. 4,500, 3,900, 4천만 원에도 파는데요? 그럼 2,500, 2,500, 대충 2,700, 800 정도를 투자해서 지르냐, 1,000만 원을 더 붙여서 작된 걸 사냐, 요거네.
형님, 자립하세요.
진짜 이거 가라는 건가, 나보고 이 자리. 그리고 쿨하게 떠나. 저 사람 보면 몇 시간 했냐 물어보고 뭐 득했냐 물어보거든? 그냥 진짜 몇 시간 하셨어 형이라 물어봤네? 쿨하게 떠나. 대답하지 마. 궁금하게 만들어버려. 그러니까 일단 이거에 이 망토에 이걸 발라서 운명을 테스트하는 거야. 한 번에 붙으면 계속 이제 스트레이트로 사서 계속 바르는 거야. 가서 가져가서 바르고 사러 가서 바르고. 채널도 중요하잖아. 채널 번호 77번. 나 그냥 지금 갑니다. 근데 주문서가 한 번 이렇게 딱 하면 발리는 거 아니야? 그쵸? 그냥 바르자. 성공. 쿨하게 퇴장해. 난 항상 성공하는 남자여야 돼. 자, 바로 한 장 더 사러 갑시다. <laughs> 실패할 때까지 갈 거야. 안녕하세요. 혹시 이 아니야? 이 아니야? <laughs> 모르겠다. 원래 60%는 그냥 한 번에 붙잖아. 계속.
<laughs> 시끄럽게 하지는 말아주게. 강한 도죽이 되고 싶다고? 어. 어차피 붙는 건데 갔다 올게요, 다시. 아, 선생님, 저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, 혹시 어디서 드셨나요? 아, 시동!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붙으면 그냥 바로 와서 또 사오면 되잖아. 어차피 붙는 거 아니야? 붙이겠습니다. 아! 잠깐만. 여기서 실패하는 건 내 스토리가 아니었는데? 아, 행운을 주세요. 빨리 주세요. 오케이. 가자. 뒤도 돌아보지 마. 바로 이 행운의 기운을 가지고 바로 가서 바로 질러 그냥. 잠깐만, 미끄러졌는데? 조금 쫄리거든? 갔다 옵니다. 아, 붙었어. 기다려봐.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강행 하시나요? 혹시 어디서 독하셨나요? 희동. 먼 길을 돌아왔다. 정말. 5장을 샀으면은 한 번에 갔을걸. 럭 6망토예요 지금. 마지막 망토 주문서입니다. 아! 안 돼! 내 3천만 원. <laughs>